환상미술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빠지지 말고, 빠지지 말고, 빠지지 말고. 오호. 오, 빠졌네, 이런. <laughs> 오이. <laughs> 어디? 이마 부딪혔어? 부딪혔어? <laughs> 자, 타세요. 상어 진으로. 오호. 후. 타야지. 자, 오, 오, 재밌네, 재밌네, 재밌네. 오케이. 어이. <laughs> 알속에 들어가요, 알속에. 어, 공룡이 알이다. 공룡 알이다. 올라가세요, 올라가세요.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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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<laughs> 오케이. 예? 자, 그 다음에 이거? 아, 킹콩 소나기에 있어요. 어, 어, 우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 해야지. 오케이. <laughs> 예. <laughs> 도망가. 오케이. 오, 문어, 문어, 문어. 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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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 문어한테 잡혔다. 문어한테 잡혔다.
<laughs> 어디 가요? 어디 가고 있어요? 어? 한 칸 더 올라가, 한 칸 더, 한 칸 더 올라가세요. 아, 시네마 삼육공으로 왔습니다. 내준, 그거 떨어뜨리면 깨져요. <laughs> 까불지 말고, 까불지 말고. <laughs> 저런, 야, 까불지 말고. 야, 이런. 까, 왜 저래 까불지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니.
하나, 둘, 셋.
카드 나왔다. 아니.
예준이 좋아하는 게 먼저 왔네. 어떡하니? 어? 이런 거밖에 안 오는데.
카드?
어? 갈비 없는데.
아, 밥도 없는데.
갈비 없는데 이제 큰일 났다. 배는 고픈데.
현대 껍데기예요.
어? 어 어떻게?
콜라겐. 요거는 도라지 튀김.
예, 바 도라지 튀김, 잡채, 여기 안 먹어? <laughs> 어떻게 해?
밥만 먹을 거야.
밥만 먹을 거야? 밥에다가 나물 넣어주세요. <laughs> 밥만 먹을 거라고? 나물밥 먹으면 어떻게 해?
이거 먹어요. 밥만 먹을. 오, 맛있겠다.
<laughs> 뭐, 뭐? 밥만 먹을 거라고?
이거 맛있겠다.
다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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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예, 한다예.
이거 맛있겠다. 이거 맛있겠다.
밥만 먹을 거예요? 오, 잘 먹네.
맞아요.
오호, 잘 먹구나. 예준이도
도라지.
잘 먹네.
배가 고팠지. 그지? <laughs> 지금 몇 시인데?
네 시야?
응? 지금 네 시 됐어?
다섯 살.
예전, 예전 잡채 왜 안 먹어?
잡채 맛있는데 잡채 먹어야 오래오래 살아. 진짜야.
왜 먹어봐?
예?
어, 백 살 살아, 백 살.
자, 넣어줘.
어.
잡채 먹어야 해.
남자, 남자 뱃살이 뭐예요?
배야.
아빠 근데 뱃살이 뭐예요?
<laughs> 오래오래 산다고.
왜, 왜?
어, 오래오래.
왜, 왜, 어디? 둘, 셋, 넷 해야지.
음, 음,
다 했어. 어, 그렇구나.
음. 밥 한 공기만 더 부탁할게요.
네.
밥이다!
봐, 그지?
이거 왜 먹어?
밥 봤지? 여기다 해 먹어.
예전.
애들이.
여긴 밥 넣어야 돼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여기 밥 넣어야 되니까.
알았어, 밥 줄게. 그래.
아, 아, 예전.
좀 기다려, 기다려. 아빠 줄게.
밥 아빠 넣어.
어. 근데?
내 뽀로김치예요, 이거?
앉아, 앉아, 앉아.
음.
왜 뽀로김치 뭐예요, 이거?
오로김치 진짜.
뽀로김, 이거 뽀로김치요?
음, 오로김치, 오로김치야.
아빠 집에 가져갔어요?
아, 안 매운 김치야. 오로김치 맞아.